시행령 제구 조 성능 위주 설계를 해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범위. 별표 다섯 개죠. 대단히 중요합니다. 연면적 이십만 제곱미터 이상인 특정 소방대상물, 아파트는 제외하고요. 아파트는 이 호에 나오죠. 지하층을 제외한 오십 층 이상이거나 지상으로부터 높이가 이백 미터 이상인 아파트, 지하층을 포함한 삼십 층 이상이거나 지상으로부터 높이가 백이십 미터 이상인 특정 소방대상물, 연면적 삼만 제곱미터 이상인 철도 및 도시철도시설, 공항시설, 창고시설 중 연면적 십만 제곱미터 이상인 것 또는 지하층의 층수가 이 개 층 이상이고 지하층의 바닥면적의 합계가 삼만 제곱미터 이상인 것, 영화 상영관이 열 개 이상인 특정 소방대상물, 지하 연계 복합건축물, 터널 중 수저터널 또는 길이가 오천 미터 이상인 것, 이런 것들이 성능 위주 설계 대상이죠. 예상문제 일 번. 다음 중 성능 위주 설계를 해야 할 특정 소방대상물이 아닌 것은 지하층을 제외한 층수가 삼십 층 이상인 특정 소방대상물, 아파트 등은 제외. 지하층을 제외한이 아니고 지하층을 포함한 삼십 층 이상이죠. 아파트만 예외적으로 지하층을 포함합니다. 이 번. 신축 건물로서 성능 위주 설계를 해야 할 특정 소방대상물에 해당하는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지하층을 포함한 층수가 사십 층 이상인 특정 소방대상물, 아파트 등은 제외. 사십 층 이상 아니죠. 삼십 층 이상이죠. 삼 번. 성능 위주 설계를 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에 해당하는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연면적 오만 제곱미터 이상인 철도 및 도시철도시설, 공항시설의 신축. 오만 제곱미터 아니죠. 삼만 제곱미터 이상인 철도 및 도시철도시설, 공항시설을 신축하는 경우에 성능 위주 설계를 해야 하죠. 사 번. 특정 소방대상물에 소방시설을 설치하려는 자는 그 용도, 위치, 구조, 수용인원, 가연물의 종류 및 양 등을 고려하여 성능 위주 설계를 하여야 한다. 다음 중 성능 위주 설계 대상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나의 건축물에 영화 상영관이 다섯 개 이상인 특정 소방대상물을 신축하는 경우. 다섯 개 이상 아니죠. 영화 상영관이 열 개 이상인 특정 소방대상물이 성능 위주 설계 대상이죠. 시행령 제십 조 주택용 소방시설. 주택용 소방시설은 소화기 단독 경보형 감지기죠. 시행령 제십일 조 중요사항 없습니다. 시행령 제십이 조 소방시설 정보관리 시스템 구축 운영 대상.
소방청장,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이 소방시설 정보관리 시스템을 구축 운영하는 대상은 문화 및 집회시설, 종교시설, 판매시설, 의료시설, 노유자시설, 숙박이 가능한 수련시설, 업무시설, 숙박시설, 공장, 창고시설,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, 지하가, 지하구, 그 밖에 소방청장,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이 소방안전관리의 취약성과 화재 위험성을 고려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특정 소방대상물, 이런 것들이 대상이죠. 시행령 제십삼 조 강화된 소방시설 기준의 적용 대상. 제십삼 조에서 전체적으로 나왔던 사항이죠. 공동구에 설치하는 소화기, 자동소화장치, 자동화 탐지설비, 통합감시시설, 유도등 및 연소방지설비, 전력 및 통신사업용 지하구에 설치하는 소화기, 자동소화장치, 자동화 탐지설비, 통합감시시설, 유도등 및 연소방지설비, 노유자 시설에 설치하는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, 자동화 탐지설비 및 단독경보형 감지기, 의료시설에 설치하는 스프링클러 설비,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, 자동화 탐지 설비 및 자동화재 속보 설비, 이런 것들은 화재 안전 기준이 개정되어 강화된 소방시설 기준을 적용해야 되는 대상이죠. 시행령 제십사 조 중요사항 없습니다.